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아가서 8장 11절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실과를 인하여 은 1천을 바치게 하였구나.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포도원 교회를 지키는 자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첫째, 포도원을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지키는 자들은 지키다, 간직하다, 보존하다, 즉 마음속에서 비밀로 하다. 이 말은 지키다, 특별히 유지하다와 동일한 말입니다. 포도원을 지키는 자들은 목자이며 또한 성도입니다. 성도는 보이지 않는 교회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마음속에 보존하고 계시고 모시고 계셔야 됩니다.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마음에 모신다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보이는 교회는 목자에게 맡겼습니다. 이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두 교회를 보아야 됩니다. 그 교회를 모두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었습니다. 맡겨두도, 이 맡겨두다는 말은 두다, 놓다, 세우다, 만들다. 맡겨두었다는 말은 교회를 세운 이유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하여 구원을 받습니다. 그 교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즉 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거할 때 성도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었습니다. 누구에게 맡겨두었습니까? 보이지 않는 교회는 성도 개개인에게 맡겨주었습니다. 보이는 교회는 목자, 목사님들에게 맡겼습니다. 그런데 덜 포도를 맺지 않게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에서 3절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함으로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겨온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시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두 번째, 그들, 즉 맡겨준 자, 성도, 목자로 실과를 인하여, 자, 그들로 각기 보이지 않는 교회는 성도 개개인을 말하며 보이는 교회는 맡겨준 목자, 목사님들을 말합니다. 그들로 각기 실과들을 인하여, 이 실과는 열매, 태의 열매, 자식, 또한 행위의 결과로 열매를 맺다, 결실이 많다, 풍성하다, 번창하다, 무성하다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열매는 과일이 되고 자손이 되고 결과를 의미를 가집니다. 실과는 열매입니다. 구원의 열매입니다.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인하여 맡긴 자들에게 실과 열매를 인하여 은 1천을 바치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세금과 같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생명의 속전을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속전이 포도원의 열매의 실과를 인하여 드리는 은천입니다. 은 1천을 바치게 하면 이 은은 은으로 된 돈인데 이 돈은 은은 구원을 상징합니다. 일천은 천입니다. 원래는 황소와 같은 뜻으로 황소는 친하게 지내다, 사귀다, 배우다, 함께 모이다 해서 유래하였습니다. 바치라는 말은 은을 바치게 하는 것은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 공간상의 움직임을 말합니다. 즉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드려지는 열매로 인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결과이며 삶입니다. 즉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동할 현장은 이 은 일천을 바치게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0장 12절에서부터 16절까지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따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온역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20살 이상 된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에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돼서 너희의 생명에 속하리라. 포도원을 지키는 성도 목자는 반드시 그 열매를 인하여 은 일치를 드려야 됩니다. 아름다운 열매의 결실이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지는 열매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포도원 교회를 지키는 자는 반드시 아름다운 열매를 수확하고 그 열매를 인하여 하나님 앞에 일천을 드리는 복된 성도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